아, 파랑.
에.
주, 어, 주황. 오, 오.
오, 온유 젓가락질 잘하는데.
와우. 와, 오늘 짜.
한 번 더.
하나 더. 이번에 뭐 초록 해볼까? 초록이 없다. 초록. 초록. 씩, 씩, 씩. 자, 하나 더.
온유가 다 해봐.
우와, 오늘 잘하는데. 우와, 그 다음은
와, 또.
어, 음, 노랑.
노란색. 우와.
우와.
오, 파랑이 없다, 파랑. 오, 빨강.
또.
야.
슝. 자, 그 다음 노랑.
또 있네. 노랑도.
와, 오늘 잘하는데. 노랑, 주황. 주황. 꽂아. 주황에다 꽂아야지. 옳지. 파랑. 어, 석현아.
하지 마. 안 돼. 이거 내 거야.
음, 음, 석현 이거 갖고 놀아요. 자, 오늘 다시 파랑.
어, 어,
파랑.
어.
와, 잘했어요.
와, 잘해.